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삼월 십일 수요예배 슬기로운 신앙생활 마흔일곱 번째 은혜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제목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봤는데 큐 앤 에이는 팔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핵심 구절은 삼 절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게 핵심 구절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큐 앤 에이로 질문하고 대답하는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까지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 후에 믿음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인지에 대한 실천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즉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삶, 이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해야 될 문제죠. 성도로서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것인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 풍조 따라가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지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죠. 산제물의 삶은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마땅히 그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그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며 사는 것. 외워두면 좋은 말씀이죠. 교회에 대한 의무는 어떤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공동체 의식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는데 모든 지체가 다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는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서대로, 혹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을 할 것이니라. 한 지체의식을 갖고 일하라는 거예요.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럼 의미 찾기 및 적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인데 예수님 고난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사회에서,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거룩한 예배자로 살라. 십이 장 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면은 이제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걸 한번 생각해 보면은 옛날 구약에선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다 죽여서 드렸잖아요. 완전히 죽음 상태 속에서. 그럼 우리도 예배자의 삶은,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삶은 내 자아를 완전히 죽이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예배자의 삶입니다. 내 자아 있죠. 자아. 고집스러운 자아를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살면 안 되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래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 이게 예배의 본질입니다. 예배 속에, 예배는 내 속에 아직 죽지 않은 자아, 욕심, 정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다 십자가에 못 박는 시간이고 더러운 것들은 싹 비우며 살아야 되고 육적인 요소 어, 죽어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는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배의 본질이에요. 내가 죽는 거. 그래서 나는 죽고 이제는 예수로 사는 것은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이 나와 있죠. 잘 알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야 되고 죽어져야지만, 그러니까 미리 희생해야 되지만 희생해야지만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 열매를 이렇게 희생하는 거, 썩어지는 게 거룩한 산제물 되는 거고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희생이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뭐 공짜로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고 하는 책이 있듯이 진짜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성도들이 죽어야 교회가 살고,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는 곳에서 한 사람이 소리내지 않고 죽어 있으면 싸움이 안 일어나죠. 뭐 죽은 사람에게는 어떤 유혹이 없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왜 이렇게 우리가 시끄러울까 그랬더니 다 죽지 못한 나 때문이에요. 누구 핑계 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세상은 싸워서 이겨야 된다, 네 권리를 찾아야 된다 얘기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싸워서 권리를 차지하라는 게 아니라 네가 죽어야 된다. 그래야 열매를 맺는다. 이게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내가 없고 주만 있으면 정말 이 땅에 아름다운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 고집스러운 자아 때문에 그 세상이 아름답지만 냄새가, 나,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나를, 내 자아를, 내 고집을, 내 욕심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치에 나의 가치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는 일 등 되는 거, 높아지는 거, 네 권리 찾으라는 거 이거지만 예수님의 가치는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섬김이 예수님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과 본체셨지만 동등됨을 거부하고 사람의 모양으로 종의 형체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아래로 흐르죠. 아픈 곳으로 흐르고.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라고 하는 찬양이 있죠. 가사가 너무 좋아요. 아버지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어야 되고, 아버지의 눈물이 고인 곳에 우리의 눈물도 고여야 되고, 아버지가 바라보는 영혼에 우리의 두 눈도 머물러 있어야 되고요. 아버지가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 내 모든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되어야 되는 것. 예수님처럼 내가 병 고치는 능력 없다 할지라도 섬길 수는 있잖아요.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잖아요. 이게 감동 주는 삶인데 이제 이런 삶을 사는 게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이고 거룩한 예배자로 사는 삶입니다.
당연히 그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듯이 우리도 우리 십자가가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제자도의 삶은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삶이에요. 십자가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싫어하죠. 내가 왜 십자가를 져야 돼? 근데 이 십자가를 지라는 말을 이해할 수 없으면은요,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사실 내가 져주면은 싸울 일이 없습니다. 서로 다 자기가 옳다고 얘기를 하니까 싸움만이, 싸움이 있는 거고, 그래서 당신은 옳고 나는 틀렸다. 그럼 뭐 싸울 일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당신 옳다고 얘기하는데 누가 이런 사람하고 싸우겠습니까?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제삼자를 위해서 대신 죽는 거거든요. 구약의 제물은 제물 드리는 사람을 위해서 양과 염소가 소가 대신 죽었습니다. 아무런 제물도, 제물가 없는 제물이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유익이 오는 거예요? 양과 염소, 소는요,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이익이, 유익이 사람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타적인 거죠. 자기한테 유익이 오는 게 아니라 제물된 삶은 그 삼자에게 유익이 오는 삶입니다. 신약성경에서도 하나님은 받으시는 분이고 제물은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제일 유익이 얻는 것은 우리예요. 우리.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물은 제삼자를 위해서 죽기 때문에 제물을 드리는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희생하는 동물과 같은 마음을 품고 있어야 돼요. 동물이 아파서 자기를 대신해서 죽, 죽으면은 자기는 안 아프다 할지라도 아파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신 죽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고맙잖아요. 그리고 또 제물된 삶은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것은요, 감당하는 겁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래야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리라. 그러니까 자기중심성이 깨지면서 서로를 고맙게 여기고 고맙게 여기는 삶이 제물된 삶이거든요. 그래서 산제물이 되는 삶은 많은 사람들의 짐을 이렇게 같이 짊어지는 겁니다. 같이 짊어지는 거예요. 이거 감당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당하라 라고 하는 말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무거운 것들이 보이면은 이거 힘든 일 있잖아요. 그럼 피하여 지나가지 말고 가까이 다가서서 함께 나누고 감당하는 것. 그렇게 되면은 서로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이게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크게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은혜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기 위해서 마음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거룩한 예배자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살아야 되는데, 영적 예배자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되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변화된 인생을 사는 거예요. 변화의 포인트는요, 얼굴이 아닙니다. 뭐 마음이에요, 마음. 그래서 마음이 새롭게 변화된 사람은 마음이 부드럽고 말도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굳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완악한 사람, 고집스러운 사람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보면 누가복음 팔 장 육 절에 더러는 바위에 떨어지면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라지는 거거든요. 습기가 없으면 씨가 마릅니다. 습기가 없으면은 그 씨를 땅이 품지를 못해요. 습기가 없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에 좀 습기가 있어야죠. 근데 마음에 습기가 없으니까 다 마음이 사막화가 돼갖고 먼지가 날려요. 메마른 마음 때문에 나도 힘들고 주변도 힘들어요. 그래서 말씀에 물이 딱 뿌려지면 마음이 변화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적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막 이렇게 막 열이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막 분이 있어갖고 막 조금만 자, 적, 작은 자극에도 막 화를 내는 사람도 있거든요. 물이 빠져서 그래요. 마음에 습기가 없어서 그래요. 마음에 습기가 있으면 식혀질 텐데 식히는 작용이 없으니까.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 십이 절 비와 눈 습기죠. 하늘에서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습기니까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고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비와 눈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다시 헛되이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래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 하늘로 올라가지 않고 땅을 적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먹을 양식 종자를 주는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똑같습니다. 눈과 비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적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물이 적셔지면 땅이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처럼 메말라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굳어진 마음도 말씀을 통해서 부드럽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읽었었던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 십이 절 그 뒷부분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기쁨으로 나가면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기쁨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산도, 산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막 들의 나무들이 손뼉을 치고 벌써 막 다르죠. 기쁨, 노래, 손뼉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가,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가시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잣나무가 나고 유실수죠. 찔레 대신에 화석류가 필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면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이 메마른 마음을 적시면은 기쁨, 노래, 막 손뼉을 치는 삶을 살고 가시나무, 찔레는 사막에 있는 것인데 이제는 잣나무와 이렇게 화석류 꽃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은혜대로 살아야 되는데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감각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은혜에 제외된 사람들은 마음이 굳은 살이 박혀갖고요. 감각이 다 죽여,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감각이 죽으니까 열려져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죠. 수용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를 받은 사람은 모든 감각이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고 깨닫고 듣고 깨닫는데 감각이 다 닫혀 있는 사람은 봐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감각이 열려 있는 사람들은 다 이것을 봐도 하나님의 은혜, 저것을 봐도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받은 사람들은 은혜로 보는 안목이 생기죠. 그러니까 다 좋게 보는 거예요. 은혜로 보는 안목이 생기니까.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참 불행한 겁니다. 이건 심판이에요. 눈이 있는데 보지 못하고 듣지, 귀가 있는데 듣지 못하는 것 자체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맹인이 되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지만 다 감각이 다 열려져 갖고요. 어, 들을 때, 볼 때 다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복입니다. 그게, 그게 복이에요. 그 지혜로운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지혜로운 생각이 임하죠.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그 생각 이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 나누신 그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 분수를 좀 알고 주제넘은 생각하지 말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생각이 지혜롭지 못해서 판단력이 상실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하는 행동들은 다 생각에서 나오잖아요. 잘못된 생각은 분명히 잘못된 행동은 자, 분명히 잘못된 생각이 있어서 잘못된 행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행동이 아름다워요. 여러분, 굳어진 마음은 자체가 심판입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고 바로한테 가는데 그 출애굽기에서 바로에게 해당돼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이 뭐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라는 그거 자체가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하거나 고집스러우면 안 되죠. 굳어지면 있으면 안 되죠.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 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고집스러운 마음입니다. 누구 얘기도 안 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싸우러 올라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신 것이다. 이게 심판이에요. 그들을 진멸하게 바치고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십니다. 마음이 완악해지면은 그 마음 때문에 멸해요. 멸해져요. 그래서 가나안 족속의 마음이 완악해진 것은 은혜를 받지 못하기 위해서 진멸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완악하게 된 겁니다. 은혜가 아니고 완악한 마음을 품는 것 자체가 심판입니다. 부드러워져야 돼요. 그래서 은혜는 또 생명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은 강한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생명에 가까울수록 부드러워져요. 애기 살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나이가 들면서 살갗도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죽음에 가까울수록 굳어지거든요. 근데 생명이 있으면 따뜻하고 생명이 없으면 차가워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을 보면 다 부드럽죠. 생각도 부드럽고 말도 부드럽고 수용성이 있으니까 마치 굳어진 마음은 뚜껑이 닫힌 그릇 것 같아요. 근데 열려지면 되는데 그렇게 닫혀져 있으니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은혜가 임하면 만족한 삶을 삽니다. 사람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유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악한 마음이니까 요거, 요런 마음에 틈타죠. 그래서 이것도 없다 저것도 없다 하면서 불만족을 이야기합니다. 물질이 더 채워진다고 만족되는 게 아니에요. 위도 너무 채워지면 소화가 되지 않으면 더 불편하거든요. 근데 불편하더라도 항상 우리는 막 더 원하고 또 원하고 더 가지기를 원하는데 성경은 사람이 자기의 소비 수준이 높아져서 필요한 것들을 채웠다고 해서 행복하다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잠시는 행복해질 수 있지만 영원하니, 영원히 행복해질 수는 없어요. 사람이 살아갈 때 많은 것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은 그대로 읽어줄게요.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잃어버려서 경건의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은 다툼이 일어난다. 이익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 항상 피해자라고 생각해요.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면 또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니 족한 줄로 아나. 정말 필요한 것이 있으면 정말 작은 거 하나라도 필요한 것만 있어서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이상을 구하게 되죠. 그래서 마음속에 항상 불평이 있는 거예요. 부하려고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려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이 망합니까? 부하려고 하는 사람, 시험과 올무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빠져서 우리는 멸망하는 것이요. 그죠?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은혜를 받으면 지체의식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생각이 달라지죠. 그 변화된 생각은 지체의식을 갖는 거예요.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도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한 지체가 되었다. 한 몸 안에 있는 지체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코, 입, 뭐 이런 것들이 다 한 몸 안에서, 한 얼굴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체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단 생각이 변한다. 여러분들 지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지체를 바라보는 눈을 갖는 거거든요. 이게 전체를 바라보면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분을 바라보는 것은 마치 희미한 거울을 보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전체를 보는 것은 온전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이런 눈이 생기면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과 환난 때문에 장차 올 영광들이 있으면 이걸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일할, 일할 때에만 우리가 장차 올 영광을 볼 수 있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한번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순절 기간인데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룩한 예배자의 삶은 구약의 제물처럼 내가 산제물로 드려지는 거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거고, 싹 비우고 사십시오. 내 소리가 나가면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치가 나의 가치다라고 하는 생각을 두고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고 용서해주고 풀어주고 품어주고 감동을 주는 삶을 사시길 바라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해서 교회의 능력이나 성도의 능력은 십자가의 길 아래 달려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제물은 제삼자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예배자는 거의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감당하고 거룩한 산제물이 되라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들을 서로 피하지 말고 이거 서로 감당하는 거예요. 나누어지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피하여 도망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마음을 변화하고 말씀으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신 은혜대로, 은혜는 감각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보는 것 자체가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생각이 임하죠. 굳어진 마음은 심판 자체이고, 은혜가 임하니까 생명이 생명스럽고 따뜻하고, 은혜가 임하니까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은혜를 받으니까 지체의식을 가지고 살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인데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살아야 됩니다. 내가 죽어야 내 속에 있는 공동체가 살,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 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간 경건하게 보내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